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비염은 평생 가는 병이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보면 그 말은 절반만 맞습니다. 비염이 낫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치료 방향 자체가 틀렸기 때문입니다. 오늘 2분 동안 당신의 비염이 반복되는 진짜 이유, 그리고 벗어나는 방법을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비염은 이름은 같지만 정작 세 가지 완전히 다른 병입니다. 첫째, 알레르기성 비염 면역 과민. 둘째, 비알레르기성 비염 냄새, 온도, 스트레스에 의한 신경 반응. 셋째, 약물성 비염 혈관 수축제 남용으로 생기는 2차 질환. 문제는 증상은 거의 같다는 것. 그래서 원인을 모르고 치료하면 평생 낫지 않습니다. 비염 진단은 코 한번 들여다보고 끝이 아닙니다. 필수 검사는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 알레르기 검사. 둘, 비강내시경. 셋, 점막 염증 분석. 넷, 자율신경 기능 평가. 다섯, 생활환경 분석. 비염은 면역, 신경, 환경이 복합질환이기 때문에 원인을 정밀하게 찾지 않으면 약을 써도 잠깐 좋아졌다가 다시 악화됩니다. 그래서 진단이 치료의 절반입니다. 많은 환자들이 약만 먹습니다. 하지만 비염 치료는 절대 약 하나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의학적으로 가장 효과적인 방식은 다중접근 치료, 즉 항히스타민제, 비강스테로이드, 면역치료, 코세척, 환경 개선, 이 5가지가 동시에 병행될 때만 재발이 줄어듭니다. 비염 관리의 핵심 4가지는 다음입니다. 첫째, 코세척, 점막 회복의 가장 강력한 도구. 둘째, 수면, 자율신경 균형 조절. 셋째, 환경 관리 습도 45%, 침구 청결. 넷째, 식단 관리, 항염 식단 즉 비타민C, 비타민D, 오메가-3. 생활관리 없이는 비염은 100% 재발합니다. 비염은 평생 고생하는 병이 아니라 제대로 치료하면 충분히 안정화되는 질환입니다. 당신이 해야 할 첫 번째 일은 내 비염의 정확한 유형을 아는 것, 그리고 약물과 생활습관, 그리고 환경 개선 이 세 가지 축을 동시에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첫 번째 변화가 되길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비염은 평생 가는 병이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보면 그 말은 절반만 맞습니다. 비염이 낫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치료 방향 자체가 틀렸기 때문입니다. 오늘 2분 동안 당신의 비염이 반복되는 진짜 이유, 그리고 벗어나는 방법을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비염은 이름은 같지만 정작 세 가지 완전히 다른 병입니다. 첫째, 알레르기성 비염 면역 과민. 둘째, 비알레르기성 비염 냄새, 온도, 스트레스에 의한 신경 반응. 셋째, 약물성 비염 혈관 수축제 남용으로 생기는 2차 질환. 문제는 증상은 거의 같다는 것. 그래서 원인을 모르고 치료하면 평생 낫지 않습니다. 비염 진단은 코 한번 들여다보고 끝이 아닙니다. 필수 검사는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 알레르기 검사. 둘, 비강내시경. 셋, 점막 염증 분석. 넷, 자율신경 기능 평가. 다섯, 생활환경 분석. 비염은 면역, 신경, 환경이 복합질환이기 때문에 원인을 정밀하게 찾지 않으면 약을 써도 잠깐 좋아졌다가 다시 악화됩니다. 그래서 진단이 치료의 절반입니다. 많은 환자들이 약만 먹습니다. 하지만 비염 치료는 절대 약 하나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의학적으로 가장 효과적인 방식은 다중접근 치료, 즉 항히스타민제, 비강스테로이드, 면역치료, 코세척, 환경 개선 이 5가지가 동시에 병행될 때만 재발이 줄어듭니다. 비염 관리의 핵심 4가지는 다음입니다. 첫째, 코세척, 점막 회복의 가장 강력한 도구. 둘째, 수면, 자율신경 균형 조절. 셋째, 환경 관리 습도 45%, 침구 청결. 넷째, 식단 관리 항염 식단 즉 비타민C, 비타민 D, 오메가-3. 생활관리 없이는 비염은 100% 재발합니다. 비염은 평생 고생하는 병이 아니라 제대로 치료하면 충분히 안정화되는 질환입니다. 당신이 해야 할 첫 번째 일은 내 비염의 정확한 유형을 아는 것, 그리고 약물과 생활습관, 그리고 환경 개선 이 세 가지 축을 동시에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첫 번째 변화가 되길 바랍니다.